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트럼프 김정은이라고 네이버 검색을 하니까 한미 정상회담 시작. 자, 트럼프 김정은 만남 불발. 사실 이번에는 중국에 집중하고 머지않은 미래에 북한을 만나겠다. 자, 이런 기사가 뜨면서 지금 남북 경협주들이 죄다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이에스티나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물론 이 종목 자체를 모든 걸 차트로 얘기할 수는 없어요. 다만 지금 현재 큰 흐름을 보면은 아, 이게 저항을 맞았구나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이따 살펴볼 거예요. 자, 그리고 일단 최근에 이 종목이 오르다가 다른 경주도 마찬가지지만 급락 나오면서 소위 말하는 차트가 무너졌다 뭐 이런 현상이 지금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조금 차분하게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마냥 손절하는 건 의미가 없지만 이 손절도 잘하면 다른 거 공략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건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이 어차피 지금 코스피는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급등한 종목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종목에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숫자 1만 보내세요. 제가 단타 종목 추천을 해 드릴 거고, 제가 지금 좋아하고 조금 꽂혀있는 패턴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되게 많거든요. ABC 조정 3파 받고 올라간 종목들이 힘 있는 애들이 많은데 요 모양으로 가는 애들 되게 많아요. 제가 요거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1 뒤에 그냥 J라고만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을 초대해 드릴 겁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것들 꾸준하게 조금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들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릴 겁니다. 자, 최근에 경협주들이 막 오를 때 저 사실 경협주 한 번도 안 찍었거든요. 근데 일단 빠지니까 일단 찍긴 하는데 여러분들 아무래도 영상은 좀 올라가는데 텀이 있는 반면 소통방은 들어오시기만 해도 바로바로 물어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초대해 드릴 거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이에스티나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요것만 눌러주셔도 제 채널이 성장하니까 여러분들 저를 도와주시는 거고 저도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네, 오늘 제가 추천드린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 일봉에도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조정 3파가 있죠. 사실 이게 조금 긴가민가해요. 왜냐면은 이게 캔들이 무조건 마지막에 하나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끝나는 걸 봐야 되는데 조정 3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여기 라인 막힐 때 있죠. 제가 그래서 요거는 4만원 뚫을 때 들어가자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4만원 넘어가면서 지금 현재 수익률이 한 18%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오늘 상한가 전체를 먹은 것도 아니고 일단 단타로 실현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뭐 상을 치든 상을 안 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수익 극대화가 아니라 좋은 자리에서 좋은 모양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을 공략하자, 이런 컨셉이에요. 그래서 일단 지금 오늘도 이 종목은 급등이 나왔고 급등하는 모양을 만들어 놨어요. 자, 근데 주봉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주봉도 보시면 역시나 지금 5주 동안 조정 3파가 또 나왔는데 지금 여기 라인을 지난주에 지켜냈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일봉이 이렇게 오늘 올라가면서 4만원 넘어갔고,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물론 단타로 끝낼 거예요. 뭐 이게 뭐 상을 치든 안 치든 저는 그거 신경 안 씁니다.
일단 단타를 해서 여러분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장 좋잖아요. 코스피 뭐 맨날 지금 사상 최고가 경신한다 이러고 있는데 이럴 때는 돈을 좀 벌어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영상 보신 이유도 돈 벌려고 하시는 거니까 내가 관심 있는 종목들이 어떻게 남들이 얘기하는가 궁금하니까 보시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만 남기세요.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이제 FOMC 관련돼서 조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밤입니다. 자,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3시 일단 금리 결정을 하고 이미 파월 연준 의장, 뭐 윌러 의사가 시장에다가 이거 어차피 금리 내릴 거야, 인하할 거야 계속 신호를 줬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일단은 반영을 이미 했다라고 봐야 돼요. 해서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사실은 기자회견입니다. 만약에 중립금리를 예를 들어서 3.7% 정도 선을 본다라고 하면 이번에 4%까지 내리고 다음번에 12월에 있거든요. 그때 3.75까지 내리면은 그걸로 이제 끝일 거예요. 다만 중립금리를 3.4, 뭐 3.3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은 이거 최소한 3.5까지는 내린다라는 거고, 그랬을 때 만약에 이거를 한 번에 0.5% 12월에 빅 컷을 해버리면 시장 어떻게 될까요? 소위 말하는 산타랠리 그냥 그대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자체가 또 시중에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차피 금리는 내린다고 지금 시장이 계속 신호를 줬어요. 그래서 금리를 내리고 앞으로 정책금리, 중립금리를 얼마까지로 가져갈 거다. 이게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FOMC를 조금 주목을 해야 되는 거고 앞으로 연준의 금리 정책에 대해서도 가늠자 역할을 해줄 거기 때문에 오늘 밤엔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조금 새벽에 저녁에 일찍 잤다가 새벽에 일어나서 요거 일단 라이브로 조금 지켜볼 생각입니다. 네, 제이에스티나 1년짜리 캔들입니다. 자, 1년짜리 캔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자, 보세요. 여기 라인이 이게 대략적으로 10년 평균이고 얘는 20년 평균이거든요. 자, 10년, 20년 평균 라인보다 밑에 있다가 이번에 올라가면서 이 라인들을 뚫라 했지만 결국에는 못 뚫었습니다. 맞나요? 그러면서 아직까지 위로 뭐 이게 일단 저항을 받은 건데 이 저항 자체가 평생 저항이라는 건 없어요. 분명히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없는 건 아닌데 현 시점 기준으로 보자면 이 라인들에 막힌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 자체가 모든 걸 차트로 설명할 수도 없고, 다만 2018년에도 트럼프와 김정은이 회동을 했을 때 주가가 급등을 했었지만 결국에는 다시 다 내려왔고 결국에는 지금 밑으로 고를 파고 있어요. 해서 단기간에 반등이 조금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최근에 주가가 올랐던 것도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른 건데 이게 빠그라지면서 재료가 완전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흐름이 잡혀있고 저항을 받았으니 당장 위로 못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다만 단기간에 정말 만약에 단기간에 트럼프가 김정은과 저번 싱가포르 회담처럼 극비리에 뭔가 만나서 해낸다? 그러면 뭔가 또 바뀔 수는 있겠죠, 분위기가. 다만 그게 언제가 될지도 모르고 사실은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해서 일단 지금은 당분간은 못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월봉을 보자면은 지난 8월과 이번 달이죠. 여기 라인에 맞았는데 얘도 지금 약 20년 평균 가격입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이 라인들 맞았기 때문에 사실은 오를 만큼 올랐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못 뚫고 있기 때문에 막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다만 아직까지 큰 흐름이 깨진 건 아닙니다. 여기 있는 파란 라인이 깨지면 그땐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2,700원이에요. 이거 뚫을 때 사실 그때부터 상승 추세로 진입을 한 거고 지금 요렇게 조정이 들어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완전 무너진 건 아니거든요. 이거 월봉 기준이에요. 다만 높은 가격 막 4,000원대 5,000원대 사신 분들은 지금 사실 기분 되게 안 좋을 거고 당혹스러울 거고, 다만 낮은 가격에 사신 분들은 고민을 좀 하실 텐데 이 라인이 안 깨지면 괜찮습니다. 추세가 무너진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 라인이 다음 때 되면 이렇게 올라올 거니까 아마도 3,000원 부근에서 뭔가 조금 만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어요. 다만 연봉 자체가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막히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네이버 종토방입니다. 자, 제이에스티나 종토방인데 여기 들어오시면 자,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글이 있을까요? 자, 트럼프 월북해서 김정은을 만날 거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소리죠. 자, 이런 글들이 많아요. 사실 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1이라 쓰신 다음에 J라고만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구독 소통방 초대 드릴 거고, 경협주 관련해서 뭐 다른 종목들 관련해서도 실시간으로 기사 뉴스 올려드리고 제가 일단 단타 추천을 조금 드리니까 손실 만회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돈 드는 거 없어요. 무료입니다. 다만 난 이런 거 번잡스러워서 싫다, 난 종목 추천만 해줘라 하는 분들은 숫자 1만 남기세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제이에스티나 주봉입니다. 자, 주봉 같은 경우에 보면은 여기 라인 뚫을 때 있죠. 이때 만약에 들어갔더라면 여기 가격이 지금 1,900원. 주가가 많이 올랐었죠. 그러면서 이 라인 뚫리면 매도인데 지금 매수 쪽으로 갔다가 다시 매도예요. 근데 이 라인 지금 뚫리고 있잖아요. 이게 뚫리면은 당분간은 위로 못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 라인이 타점입니다. 주봉에서. 그래서 이 라인 부근에서 사는 게 맞는 건데 그럼 반대로 마이너스 4% 저는 이러면 날려요. 마이너스 4%는 손절 치고 그러고 일단 또 다른 거 찾아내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일단 지금 제이에스티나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대략적으로 3,800원이고 지금 좀 많이 밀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저할 수 있습니다. 원래 기술적 반등이 한 번 정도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갑자기 재료가 소멸되면서 이거 다음 주에 바로 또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이 안 좋아졌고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네, 오늘 일봉도 지금 현재 보자면은 121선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모든 라인들 밑으로 뚫리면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조심해야 돼요. 다만 그냥 대책 없는 손절은 의미가 없고 여러분들 대책이 있다면 손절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대책이 없다면은 저한테 연락주세요. 제가 우리 소통방 초대드리면서 여러분들 일단은 손실 어느 정도 메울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종목 찾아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숫자 1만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1 뒤에 J라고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힘내세요. 분명히 일단 기회는 계속 오니까 한 해 종목에 집착하지 마시고 어떤 걸 사든 상관없고 돈 번다 이 마음으로 접근하시고 영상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